사월 사일 문학채널 뉴스입니다. 시가 머무는 마을 공연예술단이 주최한 순국선열께 바치는 시와 노래 콘서트가 지난 삼십일일 서울 종로 탑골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용인순 낭송가의 깔끔한 사회로 진행된 이날 공연은 때마침 찾아온 이백여 명의 시민들로 하여금 선열들의 애국 애족 정신을 기리게 하여 가슴 뭉클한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해마다 삼월이면 여지없이 이곳 탑골공원을 찾아 기미 독립선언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가단은 올해 더욱 격조 있는 공연을 펼쳐 시낭송이야말로 최고의 공연문화예술임을 입증했습니다. 시가 머무는 마을 허진 단장의 인사에 이어 무대에 올라온 제이의 장사익이라 불리는 가수 유재호 씨가 찔레꽃과 꽃구경을 애절하게 불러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이어 박태선 낭송가가 유치환의 울릉도를, 안혜란 낭송가가 윤동주의 참회록을, 허양숙 낭송가가 김소월의 초혼을 각각 낭송했습니다. 가수 장금정 씨가 옛 시인의 노래로 문을 연 제일 부 이 막에서는 정승철, 조화경 부부 낭송가가 이근배 시인의 독도만세를 무용가와 협연하였으며 박은경 낭송가가 한석산 시인의 한강아리랑을 각각 낭송했습니다. 가수 현승엽 씨의 마이웨이로 문을 연 제이 부 일 막에서는 이어진 낭송가가 박두진 시인의 고향을, 허진 단장이 함석헌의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를, 김혜란 낭송가가 백석 시인의 고독을 각각 낭송했습니다. 가수 최만석 씨의 가요 시계바늘로 문을 연 제이 부 이 막에서는 이경선 낭송가가 곽재구 시인의 절망을 위하여를, 한옥례 낭송가가 문병란 시인의 직녀에게를, 용인순 낭송가가 정호승 시인의 아버지의 나이를, 끝으로 정나리 낭송가가 한용운 시인의 당신을 보았습니다를 각각 낭송했습니다. 탑골공원에서 열리는 시가단의 순국선열께 바치는 시와 노래 공연을 작년에 이어 올해도 관람한 시민 조민식 씨는 작년보다 훨씬 품격 있는 공연이었으며 음향 등 모든 준비가 철저하게 아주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한강 아리랑 한석산 천년을 흘러도 한빛깔 물파랑 쳐오는 갈기 세운 물소리 조국의 아침을 깨운다.
한강 천삼백 리 물길, 하늘과 땅 이어주는 구름 머문 백두대간, 두문동제 깊은 골, 뜨거운 심장 울컥울컥 꺼내놓는 용틀림 춤사위, 우리 결의 정신과 육신을 가누는 민족의 첫 줄 한강 발원지 여기 검룡소. 큰 물줄기 맑고 밝게 뻗어내리는 골지천과 아우라지, 조양강 휘돌아친 두물머리 이끈 한강 한복판에 떠있는 선유도 갈대숲, 물새 둥지튼 그 속에서도 꽃 피웠네. 대한민국 서울, 기적 이룬 한강, 굴절된 역사의 아픈 눈물 삼키며 제 몸 뒤집는다. 이런 날에 우리 다 같이 부르는 가슴 벅찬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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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우리 가는 곳 어딘지 몰라도 가버린 곳들은 허망하게 아름다운가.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청동기 문화를 세운 오늘날 우리 민족의 선조, 이 땅 순한 백성들이 원시 생활하던 시절부터 강에 안기던 사랑, 품을 내주던 강, 세월이라는 깊은 강가에 서면 고요한 강물이 내 영혼을 끌고 가네. 먼 옛날 삼각산 소나무 아래 어메 아베 뼈를 묻고 삽을 씻으며 민초에 한을 씻던 아리수. 넓고 깊은 어머니 가슴, 강물도 차온 날에 눈이 올라나 비가 올라나 억수장마 질라나 젖가슴 여미는 어머니, 가슴 헤집는 첫둥이, 온갖 불꽃 향기에 젖은 물가에 앉아 있어도 목이 마르다.
다음 뉴스입니다. 대한민국 시낭송가 대상 수상자 모임 알파크 회원인 김태근 낭송가가 오는 십오일 낮 열두 시 경남 의령군 대의면 천곡리 행복 가득한 절에서 열리는 산사음악회에서 시를 낭송합니다. 가수 정도학 스님이 주관하는 이날 공연에는 기타리스트 김광석, 포크싱어라이터 보헤미안, 그리고 초암 안기영과 덕산 스님도 함께 출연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김성우 전 재능시낭송협회 고문이 수상록 수평선 너머를 펴냈습니다. 한국일보를 시작으로 사십 년간 기자 생활을 한 김성우 전 고문은 이번에 펴낸 수평선 너머는 인생의 화두가 될 만한 주제어를 중심으로 그 자신이 내린 답을 정리한 책입니다. 적절한 은유와 더불어 여러 현자들의 문장을 소개했으며 동시에 김성우 본인이 내린 현답을 함께 적어 읽어내는 재미를 느낄 수 있게 펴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아나운서 한옥례였습니다.